천안 용곡동 더쉴아파트 46평 리모델링 현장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화이트 베이스 타일에 배기 백각 민트 포인트 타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다음은 입구방입니다. 티오르 600 붙박이장, 벽지는 파사드, 월가드 벽지로 통일했습니다. 거실입니다. 나투스진 그란데 이모션 블랑마루와 간접 조명으로 따뜻한 거실을 완성했습니다. 주방입니다. 상부는 매트 베이지 화이트, 하부는 레드 월넛 도어, 홈바에는 걸레장과 midline 매립 콘센트, 아일랜드 상부에는 아일랜드 후드를 설치했습니다. 안방입니다. 화이트 서랍장과 우드 벤치로 부드러운 톤의 안방을 구성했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레이톤 포세린 타일에 핑크 포인트 타일로 따뜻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벤치형 욕조존을 함께 구성했습니다. 알파룸입니다. 붙박이장 없이 열린 구조로 다목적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천안 용곡동 더쉴아파트 46평, 총 공사금액은 약 1억 초반대 나왔고요. 다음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